일로 와.
반대쪽.
저기로 가, 저기로. 간다.
어디 있니? 우리 윈스턴.
이거
오빠, 우리는 아니 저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아예 아예 반대에서 여기서 여기서 똑같은 자리 똑같은 자리.
저쪽에 우리 마주보는 데에서 해봐. 계단에서 계단으로 가, 계단으로 가. 어, 시, 이제 시작한다. 시, 시,
다이브 누가 먼저 하실 거예요?
다이브?
그냥 그냥 해보죠
다이브.
아니야 아니야, 저런 거 대답해 주지 마.
일단.
대답해 주지 마.
알았어.
말리지 마.
아, 대답하려고 안 했어.
<laughs> 말리지 마.
아, 말리는 거 아니야.
아니, 말, 아, 말리,
안 말렸어.
아니야 다이 다이브 이러면서 얘기할 뻔했어 방금.
아, 말리다니요. 아,
위험했어.
알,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아, 저 교활한 홍유성 진짜.
팀보 할래?
오케이.
아니,
<laughs>
아니, 이 사람들 진짜 이거.
시, 시, 예, 시, 시작.
이 사람들 이거.
시, 시작, 시작하자. 자, 가보자. 나는 하나도 무섭지 않아.
아이고 나 점프 실수했다.
어, 내려와 버린데?
아 나도 나도 실수했다.
어, 내려와 버렸네. 그니까. 근데 이거 얘들 피 없어. 그냥 잡아버리면 돼. 어. 어? <laughs> 궁 채웠어. <laughs> 오, 야, 이거 생각, <laughs> 야, 이거 생각지도 못한 변수인데?
가만 내버렸다.
<laughs>
와 힐러 하려고 일부러 그런 게 있어?
야, 조영준 너 봐준 거 아니냐?
어, 궁을 채우네. 궁을 채워버리네?
지금 안 끼고 있다. 어, 어 잠깐만. 아, 껴, 껴야 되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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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껴야지. 뭐 하는 거야? 빨리 와. 아이씨. 오빠 윈스턴부터 잡아야 된다고 지금.
아, 미사일까지,
윈스턴부터 잡아야 된다고 개피라고 씨.
미사일까지 쓰면은,
아, 김승.
이거 거점 먹는 거로 하죠. 이거 이러면 싸움 거점 아니 거점 먹는 거로 거점 먹는 거로 싸워야 돼.
아, 거점 먹을까? 맞아. 거, 어, 바꾸자. 어, 거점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이거 그냥 개싸움이라.
아니요, 그거야.
싸움이
데스매치로 하던지.
아, 데스매치.
아니 아니 거점 먹.
한 번 죽으면 못 살아나게.
음,
아, 유성 오빠 근데 나 에임 좋지. 맞아보니까 어때?
어, 좋더라. 나는 원, 나는, 나는 윈스턴을 먼저 처리하고 나서 디바를 보고 싶었거든?
에임 좋.
근데, 아, 이거 디바를 먼저 봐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디바가 너무 신경 쓰이네?
아 형도 저랑 같은 생각했구나. 저도 윈스턴부터 처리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 윈스턴부터 하고 디바를 나중에 잡자 싶었는데, 어이씨, 이거 디바가 귀찮게 하네. 안 되겠어.
저도 아 근데 제가 제가 점프 백 실수하는 바람에 이 층을 못 올라갔어요.
<laughs>
<laughs> 혼자 이 대 일로 싸웠어요.
그러니까, 아, 나는 당연히 얘가, 어, 난 당연히 올라오겠지 싶어가지고 그냥 싸우고 있었거든?
야, 조현은 진짜 일부러 너
근데 갑자기 얘가 일 층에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 망했다, 이거는. <laughs> 나 부스터
아니
형들 지금 아나 하겠다고 지금 어 태업하고 있다고. 태업 안 돼요.
아, 아니에요. 어.
어 태업. 아. 나 그럼 나 호그를 해버리는 수가 있어.
안 돼, 윈디 해야 돼.
라자 싸움 안 됩니까? 라자 싸움? <laughs>
<laughs>
라자? 어, 라자 재밌겠다.
상상력이야말로
와, 라자 재밌겠다.
안 돼. 승, 승은이 형, 승은이 형 돌진각 좋다고.
아니야, 근데 윤호 오빠 저 자리야 별로 안 하잖아.
그 돌진으로 날 씹어먹을 수 있어, 너네가.
아니, 오빠 근데 이거 어떻게 설정한 거야? 안, 안 살아나는 거로 했어?
팀, 팀 데스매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잠깐, 팀 데스매치면은 계속 살아나는 거 아닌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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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살아나는 거야. 네 명짜리.
나 이것만 하고 가겠는걸? 경제 못 돌리고? <laughs>
안 돼!
왜? 몇 시에 가는데?
언제 가셔야 되는데?
여덟 시 반?
뭐?
왜요? 왜? 왜? 왜?
아, 갔다 올, 갔다 올 거야. 갔다 열 시 반, 열 시 이십 분쯤에 또 올 거야.
어.
전 없겠네요.
저 항상, 예, 저 항상 그때 왔잖아요. 그냥 오늘은 좀 더 빨리 들어온 겁니다.
상상력이야말로 우리 어머님입니다.
아, 이거 맞는데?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아, 호빵 켰는데 매트릭스 아끼고. 이거 그 죽으면 다시 살아나서 오고 그거 맞는데?
아우, 씨.
어, 이렇게 되는
실험이
아, 오빠 왜 죽냐고.
거네.
어?
아니, 매트를 아끼고 있다가 방벽 끝나면 켜야지.
<laughs>
알겠다.
오케이.
나는 내가 맞는 것만 생각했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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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멀리서 암살해야겠다.
<laughs>
아니, 호빵 있어서 안 맞는다고.
알았어.
어디 계시지요? 어, 잠깐만, 우리 윈스턴 막고 있어.
갑시다.
호빵으로 와. 아, 오케이. 아, 뭐야, 송하나였어?
응.
없앴다.
좋아, 이제 메카립 터틀
어.
훨씬
안 돼! 아! Oh my god. 아우, 씨. 이거 못하겠어.
쫓아가자! 쫓아가자!
오빠, 이거 우리가 발린 것 같아.
<laughs> 여기 있다! 디바 쪽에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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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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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기분 끝내주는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어, 자살했어. 이 잔인한. 윈스턴. 어, 뭐야? 자살 안 했네? 도망갔네?
아니, 이거 몇 점, 몇 점짜린데?
오 점, 오 점.
오 점? 아이씨, 오빠 이거 안 되겠어. 빨리.
풀피예요? 아,
어, 여기 디바 혼자다.
디바 혼자? 형이, 형이
아, 여기 윈스턴 혼자다.
이길 것 같아?
아!
궁을, 궁을 쓴다고요? <laughs>
어디가? 디바 어디가? 일로 와. 아, 아 싸워. 디바 어디가?
야, 싫어.
궁을 쓰신다고요?
다음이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출격 준비. 시스템 정상 작동.
아, 윈스턴부터 잡아야 된다고. 아!
잡고 있다고, 잡고 있다고.
거짓말하지 마. 아니, 오빠 왜 이렇게 죽어, 진짜로. 아, 짜증나, 진짜.
과학의 기적이랄까.
완전.
아, 아, 저리 가. 하지 마라.
어, 나 메카 터지겠다. <laughs> 아니, 아니, 야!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감정 표현하고 했는데.
왜? 왜? 나 아무 잘못 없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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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오빠 이대로 우리 역전해야만 해. 오빠 빨리 힐 먹으라고 빨리.
야, 그거 마무리 안 하면 어떡해.
송하나 어디 숨었는데?
잡으실 줄 알았죠.
<laughs> 아니, 마무리.
줄 알았는데.
난
빨리 마무리 지어 빨리.
오빠 빨리 우리 우리
당연히 마무리 할 거야.
아니다 아니다.
같이 붙어야 돼.
<laughs>
오빠 피 있어?
송하나 냅두자. 원숭이 빨리 죽여. 원숭이 빨리 죽이자.
원숭이 어딨냐고. 안 보여.
송하나 지금 못하고 있으니까 송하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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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여기요.
성하나 봤어. 성하나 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 죽여야 돼. 원숭이 죽여야 돼.
원숭이 어딨어?
숨었어 숨었어. 설마 막 베이스 들어가고 그런 거 아니지?
안 된다 그럼 진짜 레알로.
에이, 베이스 없죠. 그리고
베이스 없어요. 어떻게 베이스를 들어가?
아 이거 베이스 없구나.
어, 얘들 왜,
데스매치.
예, 베이스 없어요. 베이스.
어딨지? 어디 숨었을까?
얘들 왜 이렇게 못 찾지?
어딨지?
나 지금 대놓고 있는데?
이거 역전 역전 간다.
나 이러다 메카 타겠는데?
분명히 어 잠깐만
<laughs>
아이씨, 메카 탔어.
잠깐만. 야 원숭이 이쪽에 이쪽에 있다. 분명 여기 어디 있다.
아니 마피아 말때문에 오빠 성하나. 발소리 들린다.
아니 원, 왜 따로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 거예요,
발소리 들린다.
지금,
다들?
뭐 다 따로 있는 거 아니래.
나, 나 발소리 일부러 내고 있는데?
찾아가자 찾아가자.
오라고. 어, 오라고. 지금 메카도 일부러 탔는데?
우리 지금 폴짝폴짝 뛰고 있는데 아예. <laughs>
아이, 아 그런 말 좀 하지 마라.
어, 우리 지금 여기로 와라. 지금.
약 올르니까 진짜 짜증나.
뚫어보시지.
오빠 메카 좀 깨줘 제발.
때리고 있어.
방벽도 깨 방벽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안 돼. 메카 깨야 돼. 깨야 돼. 오빠 나 분사 잘못했는데?
호빵으로 호빵으로.
아이씨.
오케이.
아 핵빡치네. 오빠 메카부터 좀 깨자고. 진짜.
인선 피 없어. 응.
<laughs> 저
<laughs>
아, 성 하나 잡으면 돼요.
아, 맞네. 송 하나 잡으면 되네.
성 하나 잡, 성 하나 잡으면 그냥 이기는 거죠 뭐.
아, 맞네.
아 쟤네 너무 잘해.
역시, 아, 역시 디바 포커싱이 맞았어. 아, 이게 디바를 먼저 포커싱을 해야 되네.
아니 왜 승훈 오빠는 궁 안 써? 형준이는 궁 많이 쓰는데?
먼저 썼는데 계속
<laughs> 먼저 쏘는 거 보고 들어갔어 계속.
계속 먼저 썼는데
그래? 그럼 왜 이렇게 먼저 써? 아껴야지.
<laughs>
아
진짜 날 나를
아,
칭찬카드도 없어. 오빠. <laughs> 오빠 사랑 내 맘 알지?
아, 아, 녹화, 녹화할 거라, 진짜.
이번에 라자전이 라전?
알았어. 아니 검은 숲에서 라자전을 어떻게 해? 리장에서 해야지 하려면.
아, 내가 자리하래 해야 되나?
어 여기 낙사맵인데?
형 편하신 대로 하세요.
어?
형 편하신 대로.
검은 숲에 진입합니다.
자리아를 하시든 라인을 하시든.
여기다.
어? 카스티요?
카스티요 괜찮네. 탁 트여 있고 아주 좋구만.
이거는 내가 자리야를 해야지 저기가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게임 모드 시작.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진짜 우리 너무 탈탈 털렸어, 오빠.
뭐 어쩔 수 없지.
아니 근데 디바가 디바가 미사일을 낭비하면 안 돼.
이대로는 안 돼.
특히 윈디전에서는.
그 호빵 그리고
어떻게 했어야 돼, 그럼?
어, 그니까
호빵을 쳤어. 나 미사일 쏘는 거 보고 우리 디바를 같이 케어해줘야 되는데 그냥 까셨어.
어, 그니까 그니까 미, 음, 음, 음.
전투 시작.
이게 그냥 미사일 매트로 먹어버리고 아까 근접에서 미사일 쏴버리면 이길 수가 없어.
오빠 가자. 다 밀어버리는 거야.
응, 돌진이 뜻?
어? 어? 지금 왜?
아니, 나 맞는 줄 알았는데. 안 돼, 오빠 왜?
다 버리자 그냥.
아! 진짜.
삼 점 남았습니다.
아, 이거.
어 잠깐만, 우리 같이 있네? 아, 나 그게 없었어.
딸피 딸피 딸 딸피.
이 점 남았습니다.
어 잠깐만, 날 때리지 마세요.
너 뭐야 뭐야 빨리 뭐야 빨리 뭐야 빨리 뭐야 빨리 뭐야.
싫어요? 알았어, 나 heal pack 먹어야 돼, 오빠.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오빠 풀피지?
아, 우, 또 우클릭으로 때릴 줄 몰랐네? 좌클릭으로 나 에임으로 쓸 줄 알았는데.
좋아, 빠르게 두 명 따고 한 명 빨리 딴다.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완벽한 작전.
아, 안 까지네 일로.
오빠 이 층 와, 빨리. 나 혼자야, 지금.
어 뭐야, 나, 나 썼는데?
나이스! 막아!
방금 썼다, 방금 썼다 생각했는데? 이상하다.
어, 나 shift 눌렀는데 잠깐만.
잠깐 잠깐.
라인컴 라인컴 라인컴. 아이 뭐야? 라인아 라인아 What are you doing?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얘네 망치 없어 망치 없어.
아, 알았어. 오, 피했어. 어, 맙소사.
뭐야? 망치야. 뭐야, 왜, 왜 이렇게 잘 살았어? 라인, 내가 그게 없어.
아,
안 돼! 아니, 오빠!
<laughs> 나는 뭐, 나는 난 라인만 케어하면 돼. 라인이 뭐 알아서 이겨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는
우리는 서로, 서로 더 때리려고.
<laughs> 어, 뭐 나는 라인만 케어하면 라인 싸움만 이기면 뭐 우리가 이기는 거기 때문에.
<laughs>
<laughs> 어, 이건 라인만 케어하면 돼.
이거는 라자 싸, 라인 싸움이야, 라인 싸움. 자리야가 얼마나 케어 잘해주냐 싸움이야.
어.
나도
아, 여기서 우클릭을 써버릴 줄 몰랐어.
갈가해.
아,
우리 자리야.
미안, 오빠.
방벽 봐. 막 주변에 공기만 흐르는데 방벽 주고.
아, 화강이 걸로 날라올 줄 알았어, 씨발.
저번에도 내가 말했지. 날라올 것 같아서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맞기 시작하면 준다, 주는 거라. 굉장한 판 하자.